자 테크윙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테크윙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테크윙 같은 경우도 최근에 결국 또 고가 경신하고 소폭도 눌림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워낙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팩트만 한 가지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지금까지 테크윙이 고가를 경신했을 때 당시에 어떤 흐름들이 나왔냐는 거예요. 고가 경신 이후 눌림, 또 고가 경신 이후 눌림, 고가 경신 이후 눌림, 똑같은 패턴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시장에 메가 트렌드가 잡혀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여전히 더 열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일단 테크잉 같은 경우가 저는 오히려 또 급등을 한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역대급의 모멘텀이 또 나올 가능성이 커져 있는데 테크잉이 지금 큐브 프로브로 HBM의 전수검사를 위해서 핵심 장비로 뽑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테크잉이 지금 한달 동안 생산을 할수 있는 큐브 프로브가 약 5대에서 10대 정도 수준인데 테크윙이 오늘 6월까지요. 월 40대 규모의 생산 능력을 키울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즉, 캐파 증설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증설이 마무리가 되면은 테크윙이 연간 최대 큐브 프로브를 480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를 가지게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돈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요. 약 1조 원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큐브 프로브가 납품이 본격화를 하는 올해 4분기부터는 실적이 정말 엄청나게 성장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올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sk하니스 쪽에서도 장비 납품이 진행이 될 예정이죠. 결국 저는 테크인이 올라갈 수 있을 근거도 명확하게 있다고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주가가 1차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기하급수적으로 위로 올라갈 때마다 대금들의 수요가 엄청 터지고 있어요. 반대로 눌릴 때는 밑으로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렇다라는 것은 무의미한 물량들만 위쪽에서 차익이 나오는 거지, 실질적으로 테크잉을 끌어들이는 주포의 물량은 여전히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두 번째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예요. 자, 매집이 들어오고 차익, 매집 들어오고 차익, 매집 들어오고 차익. 계속 이런 패턴이죠. 근데 여기 보세요. 앞전보다 더큰 매집이 들어옵니다. 결국 지금 이 물량들이 다못 나갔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이 열려 있다고 보는 게 맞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 홈테크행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해도 되겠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겠죠 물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수를 해도 되죠 다만 우리가 더, 조금 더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시그널을 확인을 할줄 알아야 돼요 그게 돌파 매매든 늘림몸 매매든 결국 우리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고 최근에는 한독이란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단순히 여러분의 네이버에 문자 받아만 치시고 검색을 하셔도요. 해당 사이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로 매주마다 딱한 종목씩 제가 일주일간 분석한 종목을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이어 하는 종목들이나 아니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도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간간히 그 해당 종목의 코멘트도 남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은 이 한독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종목명 한독 그리고 매수가 13,550원 목표가 17,900원 이상 손절가 12,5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써서 제가 문자를 드리고요. 자 보시면 5월 21일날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는 것 같이 8077의 4842제 개인 연락처고요. 이번에는 385분께서 저에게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날짜를 여러분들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5월 21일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한독이라는 종목인데 제가 이 추세선을 쭉 그어봤을 때 보니까 자, 추세를 위쪽으로 지금 돌파를 해주려는 모습들을 제가 최근에 포착을 했었어요. 일주일 전에. 그리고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걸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자, 제가 관심있게 지켜보던 그런 상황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됐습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 날짜 며칠이라고 했죠? 5월 21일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5월 21일 정확하게 화요일 날짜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날 이 추세를 명확하게 상단 돌파해주는 것을 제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자주 아껴 쓰는 이 세력 포착 신호까지 화살표가 명확하게 시그널 뜨는 것을 확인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한독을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도 약상승이 나왔다가 그 다음 날또 소폭 늘렸는데, 자, 그 다음 3거래일 만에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돼가지고, 자, 목표가 17,940원까지 달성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또 10%가 넘는 수익을 챙긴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매주마다 이렇게 한 종목씩 항상 제가 분석을 하고 아껴두고 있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아낌없이 문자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가는 애들만 가고 있는 시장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잘 가지도 않고 이런 혼란 속의 시장에서 결국에 우리는 수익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이 점을 꼭참고하고 계시면 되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거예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문자 한통 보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전부 다 제가 문자 주소록에 추가를 해가지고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는 방법이겠죠. 이게 머리는 알고 있는데 막상 실전 매매하게 되면 잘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눈에 들어오게 딱 보이시죠. 이 화살표 신호들. 엄청나게 포착이 되어 있죠. 이 신호가 뭐냐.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 그 효과 보시는 것처럼 포착 이후에 전부 다 주가는 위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는 종목은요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이 한미반도체를 아마 올해 들어서 정말로 관심있게 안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이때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죠 작년 3월에 이때 바닥에 거의 한 15,000원 13,000원 뭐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정말로 밑에까지 빠지면은 거의 한 11,000원대까지 있었던 이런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무려 1년 만에 153,000원이라는 엄청난 대폭등을 일으킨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올해 시장에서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미반도체를 한 번쯤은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해보신 분들이 거의 많으실 겁니다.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안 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만큼 내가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거를 좀 크게 수익을 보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해서 손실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였을까요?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 저가를 잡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정말 며칠 못 가서 오랜 기간도 아니고 며칠 못 가서 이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 선침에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고 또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잘못 진입하면은 어, 한미반도체 갑자기 위로 올라가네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 뭐 이런 자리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뭐 지금 이런 고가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잘 가니까 수급이 끊기지 가 않고 아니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지금 매수해서 버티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웠을 거고 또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벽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만 솔직히 잘 한다고 하게 되면은 주식 시장에서 거의 돈을 잃는 이유는 정말 극히 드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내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냐에 따라가지고 그 수익의 극대화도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자 이겁니다. 테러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 아마 이거 영상이 이거 차트가 좀 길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잘안 보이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좀 땡겨서 여기만 딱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 바닥에서만 잡았어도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화살표 신호가 떠 있는 구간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상하게 이 구간이 뜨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급등, 급등, 급등. 이렇게 급등이 들어오는 거, 눈에 다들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 신호가 우리의 적가를 잡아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이야. 쉽게 말하면 이걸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딱 봤을 때, 어? 화살표 신호가 들어와 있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매수를 들어갔다면 은 내가 뭐 여기서 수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 턴을 놓쳤어. 그럼 여기 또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매수해서 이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수익을 볼래. 기다렸다가 이 정도 수익을 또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매수해도 얼마예요? 59,000원입니다. 59,000원. 여러분들이 59,000원에 매수했어도 약 107%가 나오네요. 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한109% 정도 나옵니다. 109% 정도. 자, 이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먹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무려 언제죠, 이때가, 날짜가? 자, 이때가 날짜가 올해 2월 5일이에요. 화살표 신호가 딱 떴던 시점이. 2월 5일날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내가 어느 정도 반절 수익을 실현을 하고 시가에 내가 지정가로 뭐매도로 걸어놨다 고 하게 되면뭐 떨어지면 어차피 손실 아니잖아요. 자, 그럼 2월 5일날 매수해서 고가를 찍었던 기준이 딱 2개월 걸렸어요. 4월 12일이거든요. 딱 2개월 만에 여러분들이 108%라는, 108%, 108 이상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에 찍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신호 하나만으로. 이게 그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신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만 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길게 보면은, 자, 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운이 좋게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쭉 들고 갔다면 이것만 해도 수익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 한번 보게 되면은, 쭉 그어서 고가 기준으로 딱 봤을 때요, 800%가 넘게 나오네요. 한890% 나옵니다. 이 구간까지가. 말도 안 되는 이 수치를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증 드는 거, 어, 이거 보면 일봉에서 밖에 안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봉도 되고요. 주봉에 떠있죠? 아, 월봉도, 아, 월봉은 아직 안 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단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분봉에도 뜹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새로 포착 신호가 되는 화살표 신호들 보이시죠 자 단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 화살표 신호만 뜨면 주가가 어떻게 돼요 위로 다 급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급등이 이런 식으로 단타도 여러분들 된다는 거고 스윙도 된다는 거고 중장기 즉 가치 투자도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수 있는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신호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받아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 앞전에는 없었던 그런 수익률도 지금 드시고 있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연락도 굉장히 많이 옵니다. 자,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무기 하나만 갖춰지는 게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을 나갑니다. 전쟁을 해요. 자, 전쟁을 하는데 알도 없어, 총도 없어. 어, 총이 있는데 탄창, 탄을 안가져왔어 어떻게 돼요? 적군한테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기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쟁 나갈 땐 필수로 필요한 게 무기예요, 무기. 그게 뭐 수류탄이 될 수도 있고, 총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무수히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결국 무기가 될수 있는 것, 이걸 갖추는 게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뭐 길게 이야기 해봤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고요. 이미 여러분들 눈으로 다 보셨을 거예요. 뜨면 어떤 식의 움직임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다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문자 보냈다면 그대로 그냥 기다려 주시면은 해당 화살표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HTS에서도 설정되고요. 모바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MTS에서도 여러분들 설정된다는 거, 이거 꼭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혜택들, 여러분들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해 드렸지만 올해 하반기부터가 본격적으로 테크잉의 실적이 고공성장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결국 실적에 대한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그 주가도 밸류업을 찾아서 이동을 하겠죠 어디로 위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절대 여러분들 매도를 할게 아니라 더더욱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거이점 참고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